안녕하세요. 내집마련연구소 강다경 플래너입니다. 역대급 빌라가 이천 부발읍에 상륙했습니다. 총 열 개 동 대단지로 계획되어 있고요. 지금 세 개 동이 완료돼서 오픈을 했어요. 기준층, 테라스, 복층 이렇게 세 가지 타입이 있고요. 세 가지 타입 모두 삼억대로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실입주금은 최소 이천만 원 정도면 구입이 가능한데요. 현금 보유액이 좀 적으신 분들도 구입이 가능한 현장입니다. 각 타입의 정확한 분양가는요, 분양팀의 요청으로 영상 안내가 어려워서요. 상단의 번호로 전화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안내해 드릴게요. 다양한 상권들을 가깝게 이용하실 수 있기 때문에 생활적으로 전혀 불편함이 없고요. 반경 이 킬로미터 내에 어린이집, 유치원, 초중고가 다 있기 때문에 자녀 키우시는 가정에도 굉장히 적합한 위치입니다. 지금부터 저와 함께 실내 내부 컨디션 한번 확인해 볼게요. 가시죠. 네, 전실의 분위기 굉장히 좀 엘레강스한 느낌인데요. 신발장은 이렇게 세 칸이 마련되어 있고 가운데는 미드웨이 박스 처리되어 있습니다. 측에 보시면 도어가 보여요. 안쪽에 추가적인 수납을 하실 수 있도록 팬트리 공간이 따로 있기 때문에 각종 짐들 보관하시기에 너무 좋습니다. 자, 그리고 중문은요, 이렇게 화이트 프레임으로 어, 중문을 만들어 놓으셨는데요. 어, 내부는 어떤지 굉장히 궁금해요. 들어가 보겠습니다. 실사용 평수는 서른두 평이고 약간의 복도를 지나면 거실과 주방이 나옵니다. 거실 한번 살펴볼게요. 네, 거실의 모습입니다. 지금 화려한 조명과 또 블링블링한 바닥재가 어우러져서 고급스러운 느낌을 받을 수가 있어요. 거실의 사이즈도 굉장히 좀 넓은 편인데요. 이 거실의 폭은 사 미터 이십, 그리고 소파 자리 또 아트홀 자리 모두 다 삼 미터 오십으로 확보가 되어 있기 때문에 어떤 위치에 소파를 두셔도 사 인용 또는 오 인용의 가구를 배치하실 수가 있습니다. 천정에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과 옆에 보시면 공기 정화 시스템까지 다 들어가 있어요. 이쪽 벽면을 보시면 전부 다 아트홀로 사용하실 수 있도록 벽면 전체도 다 타일로 마감되어 있어서 바닥재와 참 잘 어울린다는 생각도 들고요. 창호 같은 경우는 역림 이중창을 사용했고 채광이 좋은 남동향으로 아주 좋습니다. 어, 맞은편의 주방의 모습을 보여드릴 건데 주방도 굉장히 옵션이 화려하고 좋아요.
자, 이제 주방을 좀 보여드릴게요. 수납도 아주 꽉꽉 잘 채워놨고요. 구성도 아주 완벽합니다. 한 육 인용 식탁까지 무난하게 두실 수 있는 면적이 확보되어 있습니다. 중앙에는 이렇게 대면형 아일랜드를 하나 뒀어요. 가운데 음식을 데워 드실 수 있는 인덕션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도 밥솥자리 깔끔하게 숨겨놨어요. 제일 끝에는 이렇게 시스템 망장이 들어가 있습니다. 빌라인데도 이렇게 좀 하드웨어나 좀 구성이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어, 타운하우스에나 볼 수 있는 그런 구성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홈바도 좀 대형으로 만들어 놓으셨어요. 위에는 답답하지 않게끔 유리장으로 마감을 하셨어요. 와인잔도 거치하실 수 있도록 만들어져 있고요. 위에 수납도 가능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 우측편으로는 가운데 광파 오븐, 그리고 위아래로 키 큰 장 수납은 완벽하게 다 만들어져 있고요. 자, 이쪽 뒤편으로는 환기창 잘 되어 있고 사각 싱크볼, 그리고 아래쪽에 식기세척기, 그 옆으로는 쌀통까지 다 빌트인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제일 우측편으로는 하츠 화이트 인덕션 들어가 있고요. 후드는 가구 안에 매립된 스타일로 깔끔하게 되어 있어요. 제일 우측편으로 이렇게 빌트인 가전 들어가게끔 냉장고 삼 종 세트 들어가게끔 이렇게 수납장 해 놓으셨고요. 그 옆으로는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다용도실 안에는요, 일 구 인덕션 이렇게 하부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세탁기 건조기 타워형으로 분양가에 다 포함되어 있어서 와, 여기 지금 풀옵션 가전이니까 한 살림 톡톡하게 장만이 가능하시겠어요. 그리고, 어, 안방은 이쪽에 있습니다. 자, 안방의 모습인데요. 굉장히 좀 러블리하고 아늑해 보이시죠? 방폭은 삼 미터 삼십이고요. 이쪽 길이는 삼 미터 삼십. 그래서 여기에다가 침대 두시고 옆에다가 화장대 또는 뭐 하프장 아니면 티비 같은 거 두시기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안쪽에는 약간의 드레스룸이 있는데요. 어, 시스템 행거로 다 되어 있고요. 용량은 그렇게 많은 건 아니라서 다른 방을 드레스룸을 쓰시던지 아니면은 붙박이장을 설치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부부 욕실입니다. 비데 설치되어 있고요. 가운데 세면대, 그리고 이렇게 매립형 선반으로 물건 깔끔하게 놓으실 수 있도록 설계를 해놨어요. 그리고 파티션은 없지만 샤워가 가능하게끔 공간도 여유롭게 확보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는 두 번째 방 보여드릴게요. 자, 방으로 가는 동선에도 천정을 보시면 라인 등을 쫙 해놨어요. 이쪽 방부터 살펴볼게요.
자, 여기 자녀방 쓰시기에 전혀 손색이 없습니다. 에어컨 되어 있고요. 방폭이 이 미터 팔십 정도 돼요. 방의 길이는 삼 미터 십입니다. 가구 삼 종 세트 놓고 쓰시기에 전혀 불편함 없는 사이즈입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 방이에요. 어, 여기 방 사이즈들이 괜찮네요. 그리고 이 방은 답답하지 않게끔 긴 전창을 시공해 놨어요. 방폭 같은 경우는 여기도 이 미터 팔십, 방의 길이 같은 경우도 삼 미터 이십 정도로 아까 방이랑 사이즈가 비슷해서 가구 삼 종 세트 놓고 쓰시기에 무리 없고요. 마찬가지로 에어컨 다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공용 욕실이에요. 여기는 톤이 그레이 톤으로 싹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오, 비데 여기 또 설치되어 있고요. 세면대, 그리고 매립 선반, 그리고 약간의 파티션으로 물을 좀 막게끔 해놨어요. 그리고 욕조가 되어 있는데 반신욕 하시기에 작지 않은 사이즈라 편안하게 이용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기준층 세대 보여드렸고요. 복층도 층고가 높고 구성이 아주 우수해요. 살펴보러 가볼게요. 엘리베이터를 타고 사 층으로 올라왔습니다. 일단 들어오시면 좌측편에 일괄소등 버튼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세대 복층은요, 다른 현장들과 다르게 계단실이 전실에 위치하고 있어요. 기준층과 똑같이 실내를 모두 다 이용하실 수 있는 게 큰 장점입니다. 신발장은 이렇게 마찬가지로 키 큰 장 세 칸에 미드웨이 박스 짜여져 있고요. 계단실 아래쪽 공간은 창고로 활용하실 수 있게끔 콘센트, 그리고 습기 방지를 위해서 환기창까지 다 꼼꼼하게 시공을 해 두셨어요. 계단을 통해서 이 층 공간은 어떤지 한번 올라가서 확인해 볼게요. 계단을 통해서 이제 다락 공간으로 올라왔거든요. 와, 근데 올라오는 복도 모든 벽을 다 고가의 히노끼로 마감을 해두셨어요. 자, 그리고 복층의 면적은 스물세 평인데요. 이렇게 좀 거실로 활용할 수 있는 공간, 그리고 주방, 방의 욕실까지 구성이 아주 완벽합니다. 여기는 가족실처럼 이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티비 단자도 되어 있고요. 이렇게 창이 크기 때문에 다락방 같지 않고 그냥 이 층 집 같아요. 층고도 제일 높은 곳이 이 미터 이십이기 때문에 성인 남자분들도 그냥 편안하게 거주 가능하고요. 섬세하게끔 이렇게 에어컨도 다 달아주셨습니다. 자, 여기는 거실이나 아니면 다이닝 공간으로 활용을 하실 수 있게끔 이렇게 미니 주방까지 만들어 놨어요. 일 구 인덕션, 그리고 좀 큰 사이즈의 싱크볼 불편하지 않게끔 해놨고요.
이렇게 또 안쪽에 층고가 낮은 공간은 창고를 활용하실 수 있게끔 깔끔하게 도어를 달아서 마감 처리 완벽하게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조금 안쪽으로 들어오시면요, 이렇게 또 넓은 공간이 나와요. 통로지만 여기다가도 좀 추가적으로 재택근무 공간이라든지 이런 걸로 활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또 안쪽에 층고 낮은 공간은 또 창고처럼 활용하실 수 있게끔 만들어져 있어요. 자, 그리고 맞은편에는 테라스가 있는데요. 먼저 방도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방이 어떤지 한번 들어가서 살펴볼게요. 오, 방이요. 층고가 정말 완만하고 사용하시기에 불편함이 전혀 없겠어요. 거기다가 방에도 에어컨 달아놓으셨으니까 불편함이 없고요. 지금 방폭 같은 경우는 삼 미터 이십이고요. 그리고 저 안쪽 공간까지 좀 틈이 있거든요. 그래서 총 길이는 오 미터 십이에요. 여기를 이렇게 막아가지고 드레스룸이라든지 아니면은 좀 조용하게 책 읽는 공간, 데스크 놓고 쓰셔도 괜찮고요. 그러면 여기다가 큰 침대, 뭐 옷장 이런 것들 다 놓고 쓰시기에 전혀 방으로서의 손색이 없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다 난방이 돼요. 개별 온도 조절기 다 들어가 있고요. 옆쪽에는 욕실도 마련해 주셨거든요. 그레이톤으로 좀 고급스럽게 최대한 아래층과 분위기를 맞췄고요. 살짝 이렇게 경사진 곳이 있긴 하지만 샤워하는 공간은 층고가 그렇게 낮진 않아요. 양변기랑 세면대, 수건장, 거울까지 완벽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마지막 공간 야외 테라스인데요. 한번 나가서 확인해 볼게요. 네, 야외 테라스 공간으로 나왔어요. 지금 건축주님께서 모든 테라스는 마감 깔끔하게 해주시고 이렇게 인조잔디까지 다 깔아주시기로 약속했습니다. 펜스도 좀 높기 때문에 안전하게 이용이 가능하시겠고, 그리고 여기는 자연녹지 건폐율 이십 퍼센트의 땅이다 보니까 동간거리가 굉장히 멀어요. 자, 그럼 이렇게 복층 타입 보여드렸고요. 테라스 타입도 굉장히 면적이 넓고 잘 빠졌거든요. 제가 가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이번에는 일 층 테라스 세대를 와봤는데요. 어, 일 층 세대들은 이렇게 계단 없이 바로 진입이 가능해서 동선도 참 편리하네요. 테라스는 작은 방에서 나가실 수가 있어요. 나가서 한번 확인해 볼게요. 테라스로 나와봤습니다. 어, 마감 상태가 굉장히 좋아요. 지금 면적도 한눈에 봤을 때 열다섯 평이 좋게 넘어 보이는 면적입니다. 데크로 다 펜스까지 완벽하게 시선을 차단해 놨어요. 벽면 쪽으로 수도가 설치될 거고 전기가 있으니까 조명 같은 거 예쁘게 추가하시고 물청소라든지 이런 거 관리하시는 것도 다 가능합니다. 그럼 이렇게 해서 각 타입 모두 다 살펴봤고요. 주차장은 어떤지 나가서 확인해 볼게요.
이제 외부 주차장 모습을 확인하러 나와봤는데요. 주차 공간 외에 진입 통로가 팔 미터 정도가 되기 때문에 여유롭게 진출입이 가능하고요. 준공 기준에 맞춰서 주차선을 세대당 백 퍼센트 다 그려놨는데 틈새 틈새마다 그런 좀 짜투리 공간들이 있기 때문에 여유롭게 세대당 주차 두 대도 가능해 보입니다. 자, 그럼 이렇게 해서요, 오늘의 현장 모든 곳들을 살펴봤습니다. 오늘 보여드린 기준층, 복층, 테라스의 분양가가 굉장히 저렴한데요. 상단의 번호로 연락 주시면 비교해 보실 수 있는 물건과 함께 친절하게 무료 투어 진행해 드릴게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